이스라엘 총리가 격분하였습니다.
뭐? 미국이 한국 국민 423명과 함께 우리나라 국민도 17명을 체포했다고?
And only minimal damage was sustained at our military bases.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공개적으로 모욕하였고 기술자들을 스파이로 몰아갔죠. 기술 도둑을 싹 다 체포해라. 이스라엘 총리가 이때다 싶어 50년 전 비밀 문서를 공개했습니다. 욤키푸르 전쟁 때 미국이 아닌 한국이 우릴 도왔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한국 편에선 이스라엘 그 감동적인 역전극을 공개합니다. 저는 다비드 요나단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스라엘 국방기술위원회 부국장이죠. 그날 새벽 텔아비브 본부에서 긴급 전화를 받았어요. 요나단, 빨리 CNN 속보를 보게나. CNN 속보가 터져나오자 전 세계는 순식간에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화면에는 FBI, 삼성 LG 하이닉스 엔지니어 423명 체포라는 충격적인 헤드라인이 큼지막하게 떠 있었고 나의 심장은 차가운 얼음물에 잠긴 듯 싸늘하게 식어버렸습니다. 라연은 옆에서 이를 악물고 주먹을 꽉 쥐었으며 그녀의 눈빛은 강한 분노로 이글거리고 있었습니다. 이건 스파이 사건이 아니에요. 명백한 약탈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분노로 인해 잔뜩 격앙되어 있었고 그 말이 나의 굳게 닫힌 입술을 비집고 나왔습니다. 이스라엘 정부 회의실에서는 긴급 회의가 소집되었고 총리의 목소리에는 무거운 고민이 서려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에 개입해야 할까? 그의 질문은 회의실을 감도는 무거운 침묵 속으로 빠르게 가라앉았습니다. 그 순간 라연의 목소리가 모두의 귀를 날카롭게 파고들었습니다. 체포된 한국인 엔지니어 중 17명은 우리 이스라엘 국민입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는 그곳에 있던 모든 이들의 시선을 한 곳으로 집중시켰습니다. 짧은 정적이 흐르는 그 순간 미국 국무부로부터 다급한 압박이 총리의 휴대전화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총리의 얼굴은 삽시간에 굳어졌습니다. 만약 이 문제에 개입한다면 모든 군사 지원을 전면 중단하겠다. 미국의 강력한 경고는 회의실의 공기를 더욱 차갑게 만들었습니다. 정보청 서버실의 어둠 속에서 나는 모니터 화면에 나타난 이상한 흔적들을 발견했습니다. 누군가 한국과 관련된 기밀 정보에 손을 댔다는 명백한 증거들이 나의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나의 손은 키보드 위에서 순간 멈춰버렸습니다. 누군가 한국 관련 기밀을 조작했어요. 나의 입에서 터져나온 말은 굳게 닫힌 입술을 비집고 터져나왔습니다. 그 순간 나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 이름은 바로 내가 가장 신뢰했던 상관 요엘 하딘 국방분석관이었습니다. 그의 이름 석자가 나의 뇌리를 강하게 때렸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실수일 리는 없었습니다. 분명 그는 의도적으로 이러한 일을 벌였을 것입니다. 나의 가슴 속에서는 배신감과 함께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솟구쳐 올랐습니다. 요엘은 차가운 목소리로 나를 비난했습니다. 네가 한국을 감싸면 이스라엘은 끝난다. 그의 말은 나의 심장을 칼로 꿰뚫는 듯한 통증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끝나는 한이 있더라도 은혜는 반드시 남습니다. 나의 목소리에는 단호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요엘은 나의 말에 싸늘한 미소를 지으며 비웃었습니다. 은혜 따위로 국익을 지킬 수는 없어. 그의 냉소적인 말은 나의 가슴에 더욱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전 세계 언론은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가짜 뉴스를 쏟아냈고 한국 1973년 불법 무기 거래라는 제목의 가짜 문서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이것은 요엘이 은밀하게 퍼뜨린 정보임에 틀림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내부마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거리에는 수많은 시위대가 쏟아져 나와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한국은 우리를 속였다. 그들의 외침은 거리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또 다른 시위대는 미국 없이 이스라엘은 없다 라고 외치며 한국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라연은 나의 옆에서 울먹이며 절망적인 표정을 지었습니다. 다비드, 이제는 우리마저 의심받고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이 난관을 헤쳐나가야만 했습니다. 나는 그녀의 어깨를 꽉 잡고 결의에 찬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우리가 진실을 찾지 못한다면 423명 모두가 죄인으로 낙인 찍힐 겁니다. 우리의 앞날은 마치 짙은 안개 속을 걷는 듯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손에는 희미한 희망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라연과 함께 예루살렘 총리 관저에 잠입했습니다. 어둠 속에 잠긴 관저는 마치 거대한 미로처럼 느껴졌습니다. 경비병들의 눈을 피해 조심스럽게 움직이며 우리는 마침내 총리의 금고 앞에 섰습니다. 나의 심장은 쿵쾅거렸고 손에는 미세한 떨림이 느껴졌습니다. 굳게 닫힌 금고 문을 열자 그 안에는 빛바랜 노란색 봉투 하나가 고이 놓여 있었습니다. 봉투 위에는 은혜 작전 원본 기록이라고 적혀 있었고 나의 눈은 그 글자를 따라 움직였습니다. 라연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조심스럽게 펼쳤습니다. 봉투 안에는 낡은 사진들과 함께 당시에 긴박했던 상황을 짐작하게 하는 서한들, 그리고 실시간 교신 기록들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기록들을 읽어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국이 중동 핵확산 실험을 하려 한다. 한국은 은밀히 이를 막기 위해 지원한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나의 머릿속은 복잡하게 얽혔던 실타래가 풀리듯 명확해졌습니다. 나는 천천히 눈을 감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게 진짜 이유였어. 50년 동안 숨겨져 왔던 진실이 드디어 나의 눈앞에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미국은 잔인하게도 움직였습니다. 이스라엘 마이너스 한국 협력 자금 계좌 테러 연계 의혹으로 즉시 동결. 이라는 충격적인 발표는 우리의 모든 계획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총리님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고 그의 주먹은 탁자를 강하게 내리쳤습니다. 이건 명백한 협박이야.
그의 목소리는 회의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단 72시간. 그 시간 안에 해명하지 못한다면 423명의 한국인 엔지니어 가족들은 당장 굶주림에 시달리게 될 것입니다. 라이언은 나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결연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다비드, 우리가 이 시스템을 뚫을 수 있어요. 그녀의 말은 한 줄기 빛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나의 머릿속에는 거대한 질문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미국 금융망을 상대로 그게 가능할까요? 라이언은 자신감에 찬 목소리로 나의 의심을 불식시켰습니다. 아니요, 그들의 시스템이 아니라 우리가 만든 프라머스 CHAIN을 이용하면 돼요. 그녀의 말에 나의 심장은 다시금 뜨겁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희망의 끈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즉시 해커, 변호사, 그리고 엔지니어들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서울과 텔아비브를 연결하는 긴급 가상망이 구축되었고 모두의 얼굴에는 결의에 찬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각자 한 달러씩만 보내세요. 전 세계가 423명을 살릴 겁니다. 나의 외침은 가상망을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SNS 해시태그 #Save423은 폭발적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고 믿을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불과 12시간 만에 무려 1억 달러가 모였으며 그 돈은 한국인 엔지니어들의 가족들에게 즉시 전달되었습니다. CNN 앵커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표정으로 뉴스 속보를 전했습니다. 한국과 이스라엘의 시민들이 정부를 대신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감탄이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다음날 아침 미국은 또 다른 충격적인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423명 중 1명, 박현수. 실제로 기술 자료를 미국에 넘긴 정황 포착. 이 발표는 우리에게 또 다른 거대한 시련을 안겨주었습니다. 여론은 다시 한번 폭발했고 우리의 희망은 산산조각이 나는 듯 했습니다. 422명은 공범이다 라는 외침이 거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총리님조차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다비드, 이제 물러나. 한 명이 배신했으면 모두 무너진 거야. 그의 목소리에는 체념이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아니요. 은혜는 거래가 아니라 약속이에요. 한 명의 죄가 422명의 정의를 지울 순 없습니다. 나의 목소리에는 흔들림 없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유튜브와 트위터 X에는 한국이 이스라엘 기술을 훔쳤다는 AI 조작 영상이 마치 거대한 쓰나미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얼굴, 음성, 문장 모든 것이 완벽한 딥페이크 영상이었습니다. 라이언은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진짜 기록을 복원해야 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정보청 서버에 침입했습니다. 원본 통신 기록을 복구하려면 미국 NSA와 연결된 암호키를 해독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30분 안에 못 풀면 서버는 자폭해요. 나의 말에 라연은 두려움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았습니다. 우린 30분이면 충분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강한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폭풍 같은 타이핑 소리가 서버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라연의 손은 떨렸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그녀의 입에서 승리의 외침이 터져나왔습니다. 해냈어요. 원본 복구 완료. 화면에는 1973년 한국-이스라엘 공동통신망 로그가 선명하게 남아있었습니다. 박 대통령 승인, 지원 물자, 포탄, 강철, 의료품. 진실이 우리의 눈앞에 다시 한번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미국은 우리에게 새로운 압박을 가해왔습니다. 24시간 안에 증거를 국제법정에 제출하지 않으면 이스라엘은 경제 제재 대상이 된다. 24시간. 그 짧은 시간 안에 우리는 모든 것을 걸어야 했습니다. 모든 항공편이 감시되고 인터넷망마저 끊어졌습니다. 라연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이걸 전송할 유일한 방법은 위성망이에요. 나의 눈빛과 그녀의 눈빛이 마주쳤습니다. 그럼 우리가 직접 쏘자. 우리의 결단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구식 위성 송신기를 개조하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내리는 새벽, 우리는 지붕 위에 올라가 장비를 연결했습니다. 빗방울이 얼굴을 때렸지만 우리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5초 남았어요. 보내요. 라연의 다급한 목소리가 빗소리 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데이터가 성공적으로 전송되는 순간 하늘에는 번개가 치며 신호가 끊겼습니다. 하지만 이미 파일은 완벽하게 전송 완료된 후였습니다. 우리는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네덜란드 헤이그의 국제형사법정. 전 세계 언론은 이 중요한 순간을 실시간으로 중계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대표로 단상에 선 나의 심장은 벅차올랐습니다. 이것이 50년간 봉인된 은혜 작전의 진실입니다. 나의 목소리는 법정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화면에는 박정희 대통령의 친필 서한이 선명하게 비쳤습니다. 같은 처지의 작은 나라끼리 돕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법정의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통신 로그, 보급 기록, 그리고 현장 사진들이 연이어 공개되었고 모든 증거들은 완벽한 진본임이 밝혀졌습니다. 전 세계는 충격과 함께 깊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 침묵은 이내 거대한 박수 소리로 바뀌었고 법정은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진실은 마침내 빛을 보았습니다. 정의는 승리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해냈습니다. 백악관 기자실, 기자의 질문은 날카로웠습니다. 대통령님, 이 문서가 진짜라면 미국은?
모든 시선은 미국 대통령에게로 향했습니다. 대통령은 잠시 침묵하더니 무거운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우린 실수를 했다. 그의 한마디는 전 세계에 커다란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날 밤 미국 대통령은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423명 체포와 기술 압류 과정에서 동맹을 의심했다. 한국과 이스라엘에 사과한다. 그의 사과 발표는 오랜 긴장 끝에 찾아온 평화의 메시지였습니다. 423명의 한국인 엔지니어들은 마침내 석방되었습니다. 텔아비브 공항, 나는 라연과 함께 그들을 마중 나갔습니다. 한국 엔지니어 박상우님은 감격에 겨워 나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당신이 없었으면 우린 돌아오지 못했을 겁니다. 그의 눈에는 감사의 눈물이 가득 고여 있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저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아니요, 우리가 돌아온 게 아니라 50년 전 약속이 돌아온 겁니다. 우리의 노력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박상우님의 딸은 나의 손에 작은 돌멩이 하나를 건넸습니다. 이건 예루살렘에서 주운 돌이에요. 아빠가 말했어요. 작은 돌이 거인을 무릎 꿇게 했다고. 그 작은 돌멩이는 우리의 용기와 희망을 상징하는 듯 했습니다. 서울과 예루살렘에서 동시에 열린 기자회견. 두 정상은 나란히 서서 전 세계에 우리의 결의를 선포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술이 아닌 은혜로 연결된 형제국입니다. 그들의 말은 새로운 동맹의 시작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나의 내레이션이 조용히 흐릅니다. 은혜는 기억이 아니라 행동이다. 그리고 그 행동이 세상을 바꿨다. 화면에는 423명의 한국인 엔지니어들 얼굴이 번갈아 비쳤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이뤄냈습니다. 진정한 동맹의 의미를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의 힘입니다. 나의 손녀가 나의 곁으로 다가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사람들은 한국을 형제국이라고 불러요? 그녀의 맑은 눈빛에는 순수한 호기심이 가득했습니다. 나는 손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부드럽게 대답했습니다. 우릴 구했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그걸 잊지 않았으니까. 나의 목소리에는 잔잔한 미소가 담겨 있었습니다. 나는 낡은 사진첩을 펼쳤습니다. 그 안에는 Operation Grace 1973 이라는 글씨가 적힌 사진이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새로운 사진 한 장이 나란히 붙어 있었습니다. Operation Promise 2025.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손녀의 눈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은혜는 언젠가 반드시 돌아온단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